아, 이렇게 어, 산 정상으로 올라오면, 아, 아까 제가 아, 저기 이제 저기 아래쪽에서 지나갈 때는 안개처럼 보여요. 그런데 여기 이렇게 올라오면요, 아, 구름이 됩니다. 아, 저렇게 아주 구름이 되어버렸어요. 아, 여기가 아, 낙엽, 아, 자작나무죠. 어, 자작나무가 굉장히 멋지게 이렇게 아, 물들었습니다. 여기는 민둥산으로 가는 길입니다. 민둥산 가는 길. 하, 민둥산으로 가는 길 아주 멋지네요. 여러분들께서도 음, 이렇게 정선의 새벽에 이렇게 오시면요, 아, 저런 풍경을 볼 수가 있어요. 산 위에서 구름을 어, 아래로, 아래로 내려다보면서 운해라 그러죠. 예, 바, 어, 구름의 바다입니다. 구름의 바다. 아, 저런 멋진 곳을 어, 보실 수가 있어요. 아, 멋지네요. 구름의 바다. 저기 하얗게 보이는 게 구름이에요. 해가 떠오르기 시작했네요. 해가. 아, 여기 은행나무가 있고요. 저기는 지금 해가 서서히 떠 올라오고 있어요. 은행나무 아래에 이, 아, 은행나무가 아니죠. 단풍이죠. 단풍. 단풍나무 아래에 아, 이렇게 이파리들이 아주 멋지게 떨어져 있네요. 이야, 멋집니다. 우, 아, 너무 멋있어요. 와, 단풍잎이 우르르르 우수수수 떨어지고 있네요. 아주 멋진 그런 아침입니다. 아주 멋있어요. 여러분, 올가을 아, 단풍 많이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